그러면 이 자리에 제가 쓴 것은 어떤 이유로 섰냐면은 세네갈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선교지마다 다 그것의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역하는 데 있어갖고 어려움들도 있고, 각자의 어려움들도 있고, 또 선교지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미국이나 한국에서 살고 있는 그 입장에서 선교지의 그 상황을 보면서는 어째서 저런가, 저 나라는 어째서 저런 잘못된 모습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 각 나라마다 각 선교지마다 있는데, 이 시간에는 세네갈이라는 나라에 있는 아주 잘못된, 그리고 제가 여러 나라를 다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그 이슬람 국가들을 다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쪽 나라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들은 상식으로는 이 세네갈에만 있는 그런 그 잘못된 제도가 한 가지 있습니다. 왜 세네갈에만 있는 제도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는 그 국가가, 나라가 용인한 그 잘못된 제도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대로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한 그 일들을 행하면서 그 떳떳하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더 사람들 앞에 자신들을 드러낼 수 있는 아주 그 잘못된 그 모습, 그 모습을 이 시간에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소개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는 어린아이들이 정말 거지 같은 그런 아이들, 동냥하고 하는 그런 아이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아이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참 가난한 나라에 그 저런 사진을 보여줘 갖고 어떠한 그런 마음을 끌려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동영상 5분입니다. 보시고 짧은 부연 설명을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예, 불 좀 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세네갈에는 여러분이 보시면은 그 구걸하는 아이들이 있지만은 사실 세네갈에는 거지들이 없습니다. 그 어린 아이 거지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걸하는 모든 아이들이 다 딸리베, 코란 학교 학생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무슬림 국가마다 코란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딸리베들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들은 나름대로 그 코란을 배울 수 있는 환경 속에서 배우는 그런 환경이 어느 정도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세네갈이라는 곳은 전혀 그런 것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후에 잠깐 코란 배우는 거 외에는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돈 1달러 정도 돈을 구걸하기 위해서 돌아다닙니다. 아이들이 한 3살, 4살부터 해갖고 그 20대 초반 정도까지 해갖고 딸리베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1달러를 못 벌어오면은 두들겨 맞습니다. 아까 그 성찬한 거 보셨죠? 거기다가 그 마라부들이 말 안 듣는, 그리고 제대로 잘 그 일을 못하는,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그 딸리베를 때려갖고 죽이는 경우도 이따금씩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신문에도 잘 안 나오고 뉴스에도 잘 안 나오죠. 그게 이 마라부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이 강하냐면 대통령도 함부로 못 하거든요. 유엔에서 그 세네갈에 있는 이 딸리베 제도가 잘못된 거고 아동 착취니까 이것을 없애라라고 그 권고사항을 계속 그 정부에다가 압력으로 넣는데도 대통령하고 정부는 절대 못 없앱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도지사가 되기 위해서는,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마라부의 승인을 받지 않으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세네갈에는 쿠데타가 없습니다. 아프리카 여러분 아시다시피 쿠데타 많이 일어나잖아요. 세네갈에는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그 군부가 마라부의 지지를 받지 못하면은 쿠데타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쿠데타가 없는 그 서부아프리카 지역에서 쿠데타가 없는 그 나라 중에 유일한 나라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소수의 나라 중에 하나인 그런 나라가 바로 세네갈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저런 딸리베를 위해서 사역하면 참 그 사역의 어떤 폭이 굉장히 넓어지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세네갈에서 딸리베 사역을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힘든 사역이고 위험한 사역이에요. 그래서 그 한국 선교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 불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불어와 그다음 거기 그 월로프어라는 두 가지 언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언어적인 부담감이 있어갖고 쉽게 그 어떤 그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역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이제 그 서양 선교사들도 조심스러워서 잘 안 합니다. 안 하는데 브라질 선교사님들이 그 포르투갈을 사용하시니까 와서 금세 불어를 배우셔갖고 용감하게 저 사역에 이렇게 사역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역을 하실 때 아이들을 모아서 먹을 것 주고 뭐 머리 깎아주고 목욕시켜주고 그리고 그 정도 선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그 아이들에게 성경 읽어주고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브라질 선교사님 두 가정만 하더라도 한 가정은 그 저사역을 깊이 하다가 아이들에게 성경 읽어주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다가 그 마라부가 보낸 큰 딸리베, 한 20대 초반 정도 되는 딸리베를 보내갖고 그 남편 선교사님이 안 계실 때 그 집에 들어가갖고 이제 사모님을 그 성폭력을 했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도 그런 것들이 뉴스에 전혀 안 나오고 신고를 했어도 경찰이 와서 조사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사모님은 충격받아갖고 브라질로 다시 돌아가셨고, 남편은 그래도 세네갈을 사랑하니까 사역을 해보겠다고 발버둥을 치시다 결국 못 견디시고 이제 떠나셨어요. 그리고 제가 사역하고 있는 지역에 같은 지역에 있는 브라질 선교사님도 그 저 사역을 좀 더 깊이 하다가 그 딸리비 아이들을 데려다가 공동체 사역을 하다가 그것 때문에 그 마라부들한테 고소를 당해갖고 잡혀가서 감옥에서 6개월을 보냈습니다. 그 딸리베 아이들하고 같이 공동체 생활했다는 이유 때문에 6개월의 감옥 생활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딸리베 사역은 굉장히 사실 어려워요. 그리고 그 세네갈에는 고아원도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아원이 필요가 없거든요. 이 다 코란 학교로 고아들, 가난한 집 아이들 다 이 마라부들이 다 데려갑니다. 일부러 데려가고 또 가난한 집에서는, 정말 가난한 집에서는 내 아이 그 코란 교육을 시켜갖고 나중에 딸리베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그 데려다 주거든요. 그런 아이들 받아갖고 이 마라부가 다 교육을 시킵니다. 교육을 시키는 게 아니라 동양을 시키고 국어를 시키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은 그 돈을 하루에 예를 들어 1달러를 모금해 오면, 구걸해 오면은 그 한 100명 정도 되거든요. 기본이 한 100명 정도 되거든요. 제일 작은 데가. 그러면은 그 하루에 100달러예요. 100달러고 한 달이면은 쉬지 않으니까 그 3,000달러죠. 그러면 세네갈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그런 돈을 모아갖고 이 마라부들은 자신의 집을 사고, 그다음 차를 사고, 자기 아이들은 좋은 그 학교, 사립학교 이런 데 보내거든요. 그렇게 이제 이런 아동 착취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세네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네갈에 대한 나라 이름 들어보셨겠지만은 세네갈에 이런 아주 잘못된 제도가 있었다는 것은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테고 처음 들어본 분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그 아까 여기 나온 단어 딸리베라는 TALIBE라는 그 단어를 한번 구글에서 검색해 보세요. 제가 여기 나온 사진도 사실 그 아이들 카메라 들이대고 사진 찍기가 어려워갖고 거의 다 구글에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찾아갖고 이렇게 빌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들을 보시고 또 영어로 치면은 영어로도 설명들이 나와 있을 겁니다. 동영상도 나와 있고 그런 것들 보시고 세네갈, 뭐 제가 이 자리에 섰지만은 제 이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세네갈이라는 나라를 기억해 주시고 신문이나 라디오나 방송이나 또는 어떤 그 매스미디어를 통하여서 세네갈이라는 나라 이름을 딱 들으셨을 때 이 딸리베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고 아, 그 세네갈이라는 나라에 있는 악한 제도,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는 그 악한 제도인 딸리베 제도가 그 나라에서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탄자니아도 아니고 나이지리아도 아니고 전에 어떤 분은 케냐라고 소개하던데요. 저는 우간다의 이상덕 선교사입니다. 우간다, 예, 여기 아메리카에서는 유간다라고 해야지 다 알아듣는다 그러는데 맞습니까? 예, 유간다 그래서 너나 가라 이게 아니고 <laughs> 예, 우간다입니다. 우리 아프리카 발음으로. 예, 진자에서 계속 저희가 사역을 하고 있고요. 아까 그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진자 타운 외곽 지역에 half acre 한 600평 plot을 사서 거기에 이제 저희 집을 짓고 seminar room, boys quarter, accommodation 하고 그래서 거기를 저희 집을 오픈해서 맨 처음에 저희 아들 친구들을 이렇게 오라 그래서 Good News Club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 동네가 사실 소말리아인들 많고 그 다음에 모슬렘들이 참 많아요. 소말리아인들은 당연히 모슬렘이고요. 근데 저희 집을 초청을 하니까는 아이들을 한 80% 이상이 소말리아 또 무슬림 가정에서 애들을 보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올 때 한 250명도 오고 그렇게 하는데요. 한 3년 그냥 마당에서 하다가 또 어떤 분이 donation을 해서 지금 Good News Club 그 홀과 또 세미나실을 지어서 지금 이제 실내에서 이렇게 어린이들과 또 청소년 사역, 토요일은 아이들 불러서 키보드하고 기타, music school을 하면서 아이들을 훈련시키고 있고 또 학교들을 방문하면서 학교에 있는 그 Scripture Union 리더십들을 소그룹 성경 공부를 통해서 현지 스태프와 함께 훈련을 시키고 있고요.
저는 우간다에 가서 사실 우간다를 잘 모르고 갔어요. 저는 우간다 거기는 영적으로도 가난하고 또 육적으로도 가난한 나라니까 기왕이면은 그런 나라를 가자. 그리고 2000년에 정탐을 갖고 가서 하나님 마음을 주셔서 2003년에 파송받아서 갔는데요. 정탐해봤자 한 지역 잠깐 보고 온 거고요. 진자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빅토리아 호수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거기에서 나일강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Source of Nile이라는 그 signpost가 있어요. 저는 그 Source of Nile이라는 signpost가 꼭 Source of Life라는 걸로 이렇게 읽혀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 나일강에서 시작해서 강줄기를 따라서 그래서 수단으로, 그 다음에 에디오피아로, 그 다음에 이집트를 통해서 복음을 편만하게 흘려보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나일강의 비전을 가지고 그곳에 정착을 했고요. 한국 선교사님은 한 분도 지금까지 없습니다. 얼마 전에 연세 많으신 분이 와 계시긴 한데 그분은 사역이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은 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우간다를 가보니까 이 진자라는 도시에 선교사들이 참 많아요. 외국 선교사들이 선교하러 와서 또 사위와 딸이 또 와서 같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25년, 30년 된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인을 확인을 하고 갔는데, 하나님 저를 여기 왜 불렀죠? 바이블 칼리지도 많고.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럼 제가 한 곳에 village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제자 삼는 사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경 30km를 딱 그렸어요. 그리고 그 끝자락 되는 곳에 가서 거기에서 딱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특별한 은사가 없고 제자를 삼는 그 사역, 그 사역이 한국 교회에서 섬길 때도 그렇고 제가 청년회 때 섬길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상하게 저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헌신하고 또 같이 이렇게 헌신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이제 저는 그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1대1 제자 양육 코스부터 시작을 해서 수료를 1년 코스를 하고, 그리고 고민하다가 제가 기도하면서 BE라는 Biblical Education by Extension이라고 하는 BE World와 Association에서 BE Korea로 제가 훈련을 받고 지금 그 사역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희 늘 고민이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처럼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은혜 가운데 강하고 그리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네가 안수받은 그 은사를 기억해서 그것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teach others to teach others. 영어를 잘 하시니까 감이 잡히겠죠. 쉽게 말해서 제자를 재생산하는 그런 제자를 삼으라. 그래서 제가 첫 해에는 그렇게 보냈고 두 번째 텀에 가서 비사역을 통해서 3년 6개월에 거쳐서 제자들을 양육하고 코스 8코스를 마쳤어요. 매주 만나고 또 이제 우리 우간다의 교회 지도자들 중에는 학교 선생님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1년에 방학이 3번 있습니다. 그래서 방학 때는 한 주, 두 주 인텐시브로 집중 훈련 코스로 해서 어떤 지역의 교회를 정해서 거기서 먹고 자면서 또 훈련을 하고. 그래서 느끼는 것은 참 제가 41에 우간다에 갔습니다. 직장 생활하다가 사임하고 신대원 가서 공부하고 안수받고 준비하고 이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언어에도 굉장히 영어에 아직도 struggle이 많고, 내일 모레 목요일 아침에 우리 community worship에서 English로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그 고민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현지인들 보면 언어도 잘하죠. 음악에 뛰어나죠. 어디 가나 사실 모기장 텐트 하나하고 슬리핑 백만 있으면 한 달, 두 달 지내는 거 일도 아니죠. 그래서 저는 소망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아름답게 즐거이 헌신하는 사람들로 만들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아프리카의 다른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이 훈련되어지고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서서, 그래서 우리 최종 목표가 저는 그렇거든요. 내가 살아서 예수님을 내 두 눈으로 봤으면 좋겠다. 제가 청년 때부터 소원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선교를 다음 세대에 바톤 체인지하고 그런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나와 우리 자녀들이 함께 주께 즐거이 헌신해서 하나님의 이 복음을 온전히 편만하게 전해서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두 눈 뜨고 주님을 만나자. 예. 뭐 선교지에서 뭐 이렇고 저렇고 뭐 그런 얘기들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산전, 수전, 공중전, 영전까지 다 치렀다고. 뭐 사단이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어디나, 예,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 그 간절한 그 소원이 있어요. 예, 뭐 부활동산 이런 거 쓸데없는 사업 집어치우고 정말, 예, 우리 평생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 physical eyes로 좀 예수님을 좀 만나겠다. 예수님을 만나는 소원이다 하는 그 소원을 간절히 품고 우리가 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까 본 그 사진이 이제 대표적인 한 사람인데요. 참 하나님께 감사한 게 가서 이 목사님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래서 한 7년 같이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분에 의해서 아주 몇 군데의 훈련이 더 오픈돼 있고 그 훈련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하나를 물었어요. 목사님, 목사님 아이들도 많고 또 손자 손녀들도 많은데 어찌하여 나한테 한 번도 재정적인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라 그러냐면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 섬기고 싶은데 훈련이 안 됐다고. 훈련시킬 수 있는 사람을 보내달라고. 그래서 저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다른 제자도 아까 여자분인데 파트너고. 그래서 제가 늘 하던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난 거는 분명히 우리 아젠다를 클리어하자. 나는 여러분들을 equip 시켜주러 왔는데 그거 외에 다른 아젠다가 있으면 조용히 우리 서로 갈등 겪지 말고 떠나자. 그걸 계속 했는데 이분이 그것을 끝까지 지키면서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저한테 재정적인 도움을 요청을 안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요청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게 된 근본적인 목적에 금이 갈까 봐. 참 존경스럽고, 예, 이분은 정말 작은 시골의 교회에 또 뭐 사실 모슬렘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뭐 더 교인들 대부분이 뭐 여자들이고 뭐 남자들 두세 명 나오는 교회지만 그 교회를 한 70평 가까이를 완전히 다 지었고요. 벽돌로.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함성만, 100장을 사서 줘서 지붕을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은 뭐 엄청난 테스트머니죠. 예. 그래서 사실 그 제자 뭐 양육 이런 어떤 코스를 진행하는 거는 사실은 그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예, 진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거기서 하나님을 어떻게 체험하느냐. 그렇죠? 예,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내 공급자라는 것을 어떻게 체험하느냐. 그것을 체험한 사람이 이제 또 다른 제자를 낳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우리가 바울이 되고 디모데가 되고 충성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냥 성경에 있는 바울로 끝내지 말고 성경에 있는 디모데로 끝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바울의 은사를 주셨으면 바울의 역할을 해주시고 디모데의 역할을 주셨다면 디모데의 역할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미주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나 또 아프리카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나 우리 모두가 함께 예수님 앞에 설 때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드릴 때까지. 그래서 이 목사님은 딱 하나예요. 우리가 없는 것도 아니고 기도 하나밖에 이분은 하는 게 없어요. 교회에서 거의 그냥 주무십니다. 근데 어떻게 일을 하냐면요, 다른 어려운 교회들을, 현지 교회들을 도와요. 돕는데 이렇게 이제 모이면은 이제 봉투를 다 나눠줍니다. 봉투를 나눠주고 여러분이 내가 어떤 어떤 교회에 거기 좀 건축하는데 돕고 싶은데 여러분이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으십시오. 뭐 5불도 좋고 10불도 좋고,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기도 제목을 그럼 적어 주십시오. 그래갖고 그 돈을 모아서 그 교회에 헌금을 하고 이 목사님은 밤을 새면서 교회 예배당에 가서 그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올리는 거예요. 영생 장로교회 권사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기도합니다. 이 제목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면 이분들이 이제 5불 했던 분이 이제 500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마음으로 정말 제가 섬기는 하나님, 그분들도 섬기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고 또 하나님이 공급자 되신다는 것을 체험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져 나가는 이 일에 헌신하는 아프리카 우간다의 일꾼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부족하지만 저희가 그 일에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